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 면 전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본을 보이는 스승, 본을 보이는 스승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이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주와 선생으로서 그들의 발을 씻겼으니 그들도 이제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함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보냄받은 자를 영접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본문 말씀이 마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고린도 교회 신자들에게 자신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자신 있게 권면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닮는, 닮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 낮아지심의 본을 보여주셨듯이 저희도 예수님을 따라 어, 그 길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낮추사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있는 저희들에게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권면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정보를 저희들에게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저희들도 예수님의 성품과 삶을 본받아 살아가도록 요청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저희들은 주님이 보여주신 낮아지심과 섬김의 본을 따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치 종처럼 오늘 본문에 보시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다음 날 이제 그분은 십자가를 지시고 나아가셔야 되셨습니다. 적어도 예수님께 섬김의 절정과 끝맺음은 십자가의 죽음이셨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의 관점으로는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는 것이 맞는 일이지만 그리스도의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누가 섬겨야 할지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은 서로 발을 씻겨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나온 대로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예수님은 권면해 주고 계십니다. 공관복음서에 보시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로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남을 섬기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또 말씀하셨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물론 이 말씀을 섬김이 신분 유지의 수단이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섬기는 사람이 큰 자이다, 그런 말씀으로 공식이 적용되는 말씀은 아닙니다.
진실하게 남을 섬기는 자에게는 높아지는 일이 중요하지 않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이 알아주시기 때문에 높아지려 하지 말고 섬김의 자리에 나아가 어, 많은 이들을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라고 권면해주고 계신 말씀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당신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한 자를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라고 또 약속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라고 또 약속도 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따라 나아가 겸손한 자리에, 섬김의 자리에 나아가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세대에게 본을 보이는 신앙의 멘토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에 한국교회가 크게 성장했습니다. 새마을 운동과 더불어서 교회도 같이 큰 성장을 맛보았습니다. 그 동력이 무엇이었나 살펴보니 성경 공부와 말씀을 잘 가르치는 또 교육자들이 또 목회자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성경 지식은 참 많아졌고 훌륭하게 가르쳐 주시는 목회자들이나 또 앞선 지도자들은 많아졌지만 두 세대도 지나지 않은 지금 한국교회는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문에 나오는 사랑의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에게 본을 보이는 신앙의 선진이 되어줄 것을 오늘 주님은 저희들에게 권면해주고 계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한 두 가지 정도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랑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처음 하나님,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자신들의 생업을 다 내려놓고 이제 주님을 따라가는 모습들을 제자들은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기 전날까지도 누가 크냐며 다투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나중에 또 보시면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심지어는 제자들 가운데 어머니가 등장해서 제 아, 우리의 아들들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좀 높이 세워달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또 예수님이 나중에 내가 큰 자가 된다, 왕이 되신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것이 정말로 왕이 되어서 자신들이 어떤 자리를 맡아야 될지 서로 다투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제자들은 보여줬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겠지만 분명 그들이 따랐던 목적이 왜곡되어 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가르쳐 주셨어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의 발을 오늘 씻어, 씻겨주시면서 겸손과 섬김의 본을 다시금 보여주시며 그 길을 나아가라고 권면해주고 계십니다.
어, 예수님은 당신을 팔아넘겨, 팔아넘길 자를 위해 무릎을 꿇으셨고 가룟 유다도 자신을 넘길 자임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무릎을 꿇고 가장 비천한 종이 감당해야 할 일을 손수 행하셨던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나아가 또 당신을 부인하고 저주할 인간들을 위해 대속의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의 허다한 죄를 덮어주십니다. 신앙은 말씀의 지식만을 잘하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주고 계시죠. 말씀을 전하는 성도가 나누는 사랑 안에서 말씀의 지식을 먹고 성숙해짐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사람을 데려와서 빈자리를 채우는 전도, 그 다음에 지식만을 채우는 성경 공부, 사랑과 섬김이 함께하지 않는 이런 모든 것들은 진정한 힘을 발휘하지 못함을 저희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도 예수님처럼 허물을 덮는 사랑을 통해 어, 우리를 닮아 다음 세대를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섬기며 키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성전 시대를 앞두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기도를 열심히 하며 저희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주변의 교회 주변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말씀과 믿음으로 세워나가는데 저희들이 쓰임받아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이 삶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루 종일 가장 중요한 시간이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보통 아침 식사는 전날 저녁에 먹다 남은 것이나 빵 한 조각이나 물로 대신 먹었고요. 점심시간 역시 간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녁 시간은 좀 달랐는데요. 부자들은 그들의 저녁 식사 자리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함께 식사를 나누고 함께 그 식사 자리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 초대받는 것은 자신이 얼마나 유력한 사람인지 드러내는 기회였다고 합니다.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만찬에 초대받아 나왔습니다. 항상 같이 계셨으니까 밥을 먹고 함께 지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이제 마지막을 앞두시고 제자들을 식사의 자리로 초대하고 나아가십니다. 왕의 보좌에 앉으실 분의 식탁에 초대받았으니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까? 또 자신들이 얼마나 귀한 신분인가 생각하는 제자들은 굉장히 우쭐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수많은 기적도 보여주시고 표적도 보여주시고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그 자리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어깨에 힘이 들어갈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일이 일어났죠. 바로 주인이 되어주시는 예수님께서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신 일이 나타난 것입니다. 굉장히 천한 일이었습니다. 노예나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관습이나 전통과 가치관을 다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메시아라는 정체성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성도는 세상의 관습과 전통에 얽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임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신이 먼저 본이 되어 섬김의 자리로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자리에 날마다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늘 생각하고 고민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묻고 예수님이 행하신 대로 따라가는 사람, 힘들지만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오르며 함께 이 길을 가지고 이 길을 가자고 당당히 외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셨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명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또 큰 복을 주시는 그런 능력을 가지는 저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셨을 때 제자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예수님의 사랑의 모범을 따라 행하였고 오순절 사건 이후에 성령께서 인도해 주심을 따라 깨닫는 말씀을 땅끝까지 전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저희들이 사도행전에서 보았습니다. 여전히 말씀과 괴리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회개하며 따라가는 삶이 바로 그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대로 이제 저희들은 서로 씻겨 주어야 할 때입니다. 서로 씻김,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나눔입니다. 나눠서 서로 세우고 따뜻하게 서로 섬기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섬김이라는 것은 서로를 따뜻하게 하는 나눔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이기적이고 악할지라도 나눔이 더 필요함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섬김은 거룩한 나눔입니다. 성경 속에서도 이러한 예가 나오는데요. 신약 초대교회 시절 가운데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보여준 나눔의 봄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당시 예루살렘 지역 성도들이 기근으로 고생한다는 소식을 듣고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기부를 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에 보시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많이 가졌다고 해서 나눴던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실천했던 마게도냐 성도들의 모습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들이 자신이 환난과 많은 시련, 극심한 가난을 겪으면서도 그들은 넘치는 기쁨을 통하여서 풍성한 기부를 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공동체가 된 비밀이었음을 알려주고 계시죠. 그들이 보여줬던 것은 위대한 섬김과 사랑과 희생과 나눔 때문에 정말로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일을 감당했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가 덩치가 큰 대형교회는 아니었지만 섬김이 크고 나눔이 큰 교회였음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어, 당시 비두니아에 있었던 총독 플리니라는 사람이 로마 황제에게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보고서를 남겼다라고 합니다. 어, 저들은 모일 때마다 떡을 나누어 먹고 포도주를 마시며 즐거워합니다.
그러니까 성찬과 예찬했다는 거죠. 그들은 그들의 신인 그리스도를 찬미하며 그들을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은 서로 사랑하고 나누기를 즐겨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믿지 않은 총독의 입에서 또 그런 보고가 올라갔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런 나눔으로 세상을 섬긴다면 세상의 겨울은 따뜻해질 수 있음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오늘 섬김의 모범을 따라 삶의 자리에서 오늘을 살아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힘이 되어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손 붙잡고 함께 나아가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